본 영상과 글은 저작권 등록이 되어 있으므로 저작자의 허락 없이 발췌하거나 복사, 무단 인용하는 것은 법으로 저촉됩니다. 부부교과서 4장 부부관계의 최대의 적, 조루의 모든 것 2편. 자, 이번 시간은 조루 치료와 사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조루 치료 사실 자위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 그냥 쾌락을 위한 자위가 아니라 훈련을 위한 자위여야 해요. 보통 남성들은 강한 성욕이나 성적 충동을 해소하려고 혹은 스스로를 위로하려고 자위를 하죠. 그런데 이게 자위의 전부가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남성들이 자위를 통해 사정 조절 능력을 키우고 여성이 가진 90%의 잠재적인 성 능력에 대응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남성에게 주어진 성적 능력을 키울 수 있고 유일한 수단이거든요. 대부분 남성들은 13세에서 15세쯤 자위를 시작하는데 이 시기에는 성적 욕구가 정말 강하잖아요. 자위는 이런 욕구를 적당히 해소해주니까 긍정적인 역할도 합니다. 다만 10대에 자위를 하다 보면 어릴 때의 순수함과는 다른 강렬한 쾌감을 느끼면서 불안이나 죄책감을 갖기도 해요. 그런데 사실 청소년기의 자위는 남녀 성관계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죄책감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위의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자위를 조절하지 못하고 무절제하게 사정하게 되면 몸이 힘들고 무기력해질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불안이나 허탈감을 느낄 수 있어요. 심하면 건강이나 노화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대부분 남성들은 사정 직전까지는 별 느낌이 없다가 사정 순간에 강한 쾌감, 즉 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더 빨리 사정할수록 에너지가 덜 소진돼서 쾌감이 더 강하게 느껴지기도 해요. 하지만 내 쾌감만 챙기다가 사랑하는 아내가 괴로움이나 고통을 느낀다면 남편으로서 역할을 다했다고 할 수 없겠죠. 그래서 남성들은 성에 눈을 뜨기 시작할 때부터 자위를 통해 사정 조절 능력을 꼭 키워야 합니다. 사정은 내 의지로 조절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오해예요. 반복적으로 연습하면 누구나 사정 조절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남성들은 보통 자신이 사정할 타이밍을 감으로 알 수 있는데 그 절정 직전에 자위를 멈추는 겁니다. 나이대별로 보면 10대, 20대는 4초 전, 30대는 3초 전, 40대는 2초 전, 50대 이상은 거의 직전에 멈추면 돼요. 특히 10대, 20대는 귀두가 예민하고 성적 쾌감이 최고조라서 조금만 자극이 세져도 바로 사정할 수 있으니까 더 일찍 멈춰야 합니다.
이렇게 5에서 10초 정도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자위를 시작하면 사정까지 1분에서 2분 정도 시간을 벌 수 있어요. 다시 사정이 올 것 같으면 또 멈추고 이걸 반복하는 거죠. 이게 바로 스톱 스타트 기법입니다. 처음엔 1분, 그 다음엔 2분, 그 다음엔 3분, 그 다음엔 4분 이런 식으로 점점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여유를 갖고 천천히 연습하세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내가 얼마나 오래 참을 수 있는지에 따라 사정 조절 능력이 결정됩니다. 꾸준히 연습해서 10분, 20분, 30분까지 늘릴 수 있다면 실제 성관계에서는 20분, 40분, 1시간까지도 가능해집니다. 자위로 참을 수 있는 시간의 2배가 실제 성관계에서의 조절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손은 빠르고 행위는 좀 늦기 때문이죠. 그리고 절정이 올 것 같아 5초에서 10초 멈춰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지 마세요. 그건 시간을 낭비하는 거예요. 그럼 뭐 하냐고요? 꼭 케겔 운동을 해보세요. 심호흡하면서 항문이나 회음부를 힘껏 조이는 운동인데 진정 효과도 있고 50대 이상 남성의 요실금 예방, 전립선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사정에 대해 초연해질 수 있다면 이미 사정 조절 능력을 충분히 갖춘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자위할 때 보통 동영상을 많이 보시는데 가능하면 포르노 같은 자극적인 영상은 피하는 게 좋아요. 포르노는 특히 어릴 때 너무 강한 자극을 주기 때문에 나중에 성기능 장애나 발기부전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20대, 30대에도 발기부전이 많은데 그 원인 중 하나가 너무 일찍 포르노에 노출된 경우예요. 어린 시절 너무 큰 성적 자극은 나이가 들게 되면 별다른 의미를 주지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아무리 강한 성적인 자극이 와도 충동에 둔감해집니다. 여성의 오르가즘이 단계별로 상승하듯이 남성들의 성적인 충동도 자극적이지 않은 것부터 자극적인 것으로 단계적으로 상승해야만 오래도록 안정된 성기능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로맨틱 영화처럼 사랑하는 장면을 떠올리며 자위하는 게 사정 조절 능력도 키우고 성기능 장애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남편이 조루를 극복하지 못하고 아내의 만족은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쾌감만 추구한다면 아내는 남편을 점점 무시하게 되고 자신을 이해해줄 다른 남성을 찾고 싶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아내가 새로운 남성을 만나 진짜 쾌감을 느끼게 된다면 남편과 가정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혼이나 별거로 이어지고 가정이 깨질 수도 있죠. 이런 결과 과연 누구의 책임일까요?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처럼 남편이 아내에게 소홀하고 자기 쾌락만 좇는다면 어느 아내가 그걸 참고만 있겠어요? 오히려 참는 게 더 이상한 일 아닐까요? 그러니 남편들은 가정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서라도 조루를 극복하고 사정 조절 능력을 꼭 키워서 아내를 충분히 만족시켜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행복한 결혼 생활의 기본 조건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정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 예정이지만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하세요. 남성의 사정은 성관계 시간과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일수록 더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하듯 남성들은 사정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연습하고 연구해야 합니다.